저는 에버라인에서 2장 시켰고 한번 뜯어볼게요. 미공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에, 뭐야? 하나, 둘, 셋! 오! 자니! 이거, 아, 여기 뒤에 또 들어있다. 하나, 둘, 셋! 어! 태일이! 헐, 너무 귀여운데? 자니 진짜 잘 나왔다. 약간 테일잡이인 것 같다. 이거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스티커랑 엽서랑, 아, 우표랑 마크 엽서. 잡지는 태용이 포카만 쓱 봐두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다. 어? 미친. 미친 거 아니야? 너. 그다음 이거 뜯어볼게요. 짠! 어? 도영이다. 이것도 똑같이 스티커, 우표, 그리고 도영이. 뭐 포스터는 재현이. 잘생겼다. 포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어? 자니! 끝! 올엠디에서 디지팩 3개 산 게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. 아니, 승민이랑 디지팩 언박싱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실수로 삭제를 해버려서 완전 다 날라가 버렸어요. 어? 여기 바로 미공포가 있거든요. 3장 맞았고요. 하나씩 뒤집어 볼게요. 야! 어? 도영이! 어? 재현이! <laughs> 재현이. 이거 뭔가 잔일 것 같은데. 하나, 둘, 셋! 어! 역시 잔이! 아, 아쉽게 마크랑 정우는 찾아와주지 않았습니다. 디지팩 3장도 한번 까볼게요. 이번에 진짜 앨범 너무 마음에 들어서 NCT 활동한 것 중에 제일 앨범 많이 산 것 같아요.
자, 폴라부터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도영이. 이거 약간 도영잡인데? 여기 뒤에 포카도 있거든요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포카가 아니네. 포카 어딨니? 있다. 하나, 둘, 셋. 어? 미친. 실화야? 아, 운 미쳤는데? 뭐 이렇게 CD도 있고요. 이거 나중에 하나 조립해봐야겠다. 그 다음 폴라로이드. 하나, 둘, 셋. 어? 아, 중복이려나? 중복일 것 같은데. 아, 중복이다. 짠. 와. 아니, 올엠디에서 처음 시켜봐서 몰랐는데 중복이 있구나. 마지막 한번 까볼게요. 이거는 중복이 아니길 바랍니다. 폴라로이드부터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, 잠만. 아, 중복이겠구만. 와우. 아니, 나 최재현이로 바꿔야 되나봐. 아니, 진짜 미쳤는데? 시작즈가 이렇게. 아씨. 피피 찢어졌는데 그냥 넣어도 괜찮을까? 하고. 아, 근데 막 재현이 너무 애기같이 나왔다. 390. 진짜 대박인 게 저번에 디지팩 한 장인가? 깠을 때 그때도 재현이 나와가지고 되게 신기했었는데 일단은 4재현. 와, 미쳤다 진짜. <laughs> 나머지 포카들은 교환 구하고 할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정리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앨범 깡 끝! 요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, 근데 CD는 진짜 귀엽다. 난 여기가 지붕이 돼야 될 것 같은데.
아, 이게 지붕이다. 멤버들이 지붕이구나. 이렇게인가 보네. 이렇게 놔두는 건가 보다. 잠깐만, 잠깐만. 더 접어. 오, 짠. 너무 귀엽다. 수디도. <laughs>